근대 과학혁명 이전에는 천체들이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는 천동설이 진리로 받아들여졌고 천상계와 지상계가 서로 다른 운동 법칙에 의해 움직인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자연관은 지동설을 주장한 코페르니쿠스, 자유낙하운동 법칙을 발견한 갈릴레이, 행성운동 법칙을 발견한 케플러 등에 의해 부정되고 뉴턴에 이르러 천상계와 지상계의 운동이 중력이라는 하나의 원리로 설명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뉴턴이 이를 어떻게 발견했는지, 그리고 그가 발견, 발명한 여러 업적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1664년 뉴턴은 케임브리지 트리니티 대학을 졸업하며 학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도 대학에 남아 공부와 연구를 계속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영국 런던에서 페스트라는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8천여 명의 사람이 죽어가자 10월 케임브리지 트리니티 대학도 당분간 학교 문을 닫기로 결정했습니다. 결국 뉴턴도 짐을 꾸려 고향인 울즈소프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뉴턴은 고향에 돌아와서도 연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느 가을날 뉴턴은 태양과 지구, 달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밖에 나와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과나무 아래에 앉아 생각을 계속하던 뉴턴의 앞으로 사과 하나가 툭 떨어졌습니다. 순간 뉴턴의 머릿속에 또 다른 질문이 생겼습니다. 왜 높은 곳에 있는 물체는 아래로 떨어지는 걸까? 뉴턴은 사과나무와 땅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는 것은 지구에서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이야. 뉴턴은 자신의 생각을 차근차근 정리해 보았습니다. 사과는 땅으로 떨어졌어. 그런데 달은 왜 땅으로 떨어지지 않는 거지? 뉴턴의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기 시작했습니다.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면 달도 끌어당기는 힘이 분명 있을 거야. 하지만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크기 때문에 달이 다른 곳으로 가지 못하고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거지. 아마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것도 같은 원리일 거야. 뉴턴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구, 달, 사과에는 힘의 차이가 있을 뿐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는 법칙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또 그 법칙을 태양의 모든 행성들에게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날 이후 뉴턴은 지구와 달의 관계를 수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공식을 만들기 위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달이 일정한 거리를 두고 지구를 돌고 있다는 것을 밝히려면 어느 정도의 힘이 필요한지 정확한 수치로 밝혀내는 것은 무척 힘든 일이었습니다. 지구와 달뿐만 아니라 모든 물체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분명 있어. 하지만 지금은 증명할 수가 없군. 결국 뉴턴은 자신의 발견을 13년 동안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이 연구가 바로 유명한 만유인력의 법칙입니다.
1666년이 돼서야 전염병은 수그러들었습니다. 하지만 뉴턴은 한동안 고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뉴턴은 렌즈를 연마하는 법과 유리를 만드는 법 등 빛과 시력을 연구하는 광학 실험을 할 수 있는 기초기술을 익혔습니다. 뉴턴은 자신의 방을 검정 가리개로 가려 깜깜하게 만들고 검정 가리개 사이 지름 3mm의 작은 구멍을 뚫어 빛이 들어오게 했습니다. 뉴턴은 구멍을 통해 들어온 빛을 프리즘에 통과시켜 반대편 벽에 무지개 빛깔의 띠가 생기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왜 우리가 보는 무지개처럼 원형이 아니라 기다란 띠 모양이 나타나는 거지? 그리고 7가지 색이 프리즘을 통과하면서 왜 서로 다른 각도로 굴절되었을까? 뉴턴의 궁금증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뉴턴은 첫 번째 프리즘에서 5cm 떨어진 곳에 또 다른 프리즘을 놓았습니다. 첫 번째 프리즘을 통과한 빛이 여러 색깔로 나뉘어졌다가 두 번째 프리즘을 통과한 후 다시 하나의 빛으로 합쳐졌습니다. 그래, 빛은 한 가지 색깔이 아니라 7가지 색깔이 모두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야. 그 색깔들은 절대로 섞이지 않아. 그러니까 빛은 입자로 되어 있는 거야. 7가지 색깔들이 프리즘을 통과할 때 어느 정도로 꺾이는지 굴절 각도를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다면 빛의 굴절 법칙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뉴턴은 고향에서 2년 동안 머물며 근대 과학사의 길이 남을 가장 위대한 업적을 탄생시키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훗날 많은 사람들은 뉴턴이 고향으로 내려가 연구에 몰두했던 1665년부터 1666년까지의 2년을 기적의 해라고 불렀습니다. 1667년 뉴턴은 케임브리지 트리니티 대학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석사 선발 시험을 치렀습니다. 시험에 통과해야 특별연구원 자격으로 케임브리지 트리니티 대학에 계속 머무를 수 있는 중요한 시험이었습니다. 시험은 사흘 동안 구두 시험을 본 뒤에 나흘째 학장이 내주는 주제를 6시간에 걸쳐 연구한 다음 간단한 논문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뉴턴은 6명을 뽑는 그 시험에 통과해서 공식적인 특별연구원이 되었습니다. 특별연구원은 대학으로부터 집과 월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음 편하게 연구할 수 있게 되었어. 뉴턴은 무엇보다 실험을 그만두어야 하는 걱정에서 해방된 것이 기뻤습니다. 뉴턴은 실험을 하며 새로운 사실을 하나하나 발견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뉴턴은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거나 새로운 물건을 발명해도 결코 뽐내거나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작 배로 교수는 뉴턴의 천재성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1669년 배로 교수는 영국의 왕인 찰스 2세로부터 대학을 그만두고 궁정 목사가 되어달라는 요청을 받고 수락했습니다. 뉴턴은 배로 교수가 학교를 그만둔다는 소식에 힘이 빠졌습니다. 배로 교수가 뉴턴을 불렀습니다.
내가 학교를 그만두게 되었네. 그래서 내 뒤를 이을 루카스 수학 석좌 교수를 추천해야 하는데 자네가 맡아주게. 배로 교수의 말에 뉴턴은 깜짝 놀랐습니다. 루카스 수학 석좌 교수는 헨리 루카스 하원 의원이 만든 것으로 1663년부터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수학에 중요한 공헌을 한 교수에게 주어지는 일종의 명예직으로 대학 안에서 가장 실력 있는 교수가 맡는 자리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시 27살이었던 뉴턴이 루카스 수학 석좌 교수가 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배로 교수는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뉴턴은 케임브리지 대학의 루카스 수학 석좌 교수로 임명되어 1669년부터 진홍색 교수복을 입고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교수가 된 뉴턴은 광학을 강의했지만 인기 있는 교수는 되지 못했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에 혼자 연구하는 습관이 몸에 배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강의 자체가 너무 어려워 학생들이 알아듣기 힘들었습니다. 심지어 뉴턴은 빈 강의실에서 혼자 강의한 적도 있었습니다. 뉴턴이 대학 교수가 되어도 변하지 않는 것은 연구에 몰두하는 집중력이었습니다. 어느 날 연구에 몰두하느라 식사를 하지 못한 뉴턴은 계란을 삶아 먹기로 했는데요. 뉴턴은 풀고 있던 문제에 열중한 나머지 냄비에 계란이 아닌 무언가를 넣고 이를 깜빡 잊어버렸습니다. 잠시 후 냄비에 끓고 있을 계란이 생각나 황급히 냄비 뚜껑을 열어봤지만 냄비 속에는 계란이 아니라 시계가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또 한 번은 뉴턴이 어떤 손님과 함께 집에서 식사하던 중 풀리지 않던 문제를 생각하다 잠시 밖으로 나갔는데요. 그러다 그만 손님의 존재를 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손님은 혼자서 식사를 마친 후 뉴턴을 기다리다가 결국 만나지 못하고 돌아갔는데요. 한편 문제를 해결하고 집으로 돌아온 뉴턴은 빈 그릇을 보고는 "아, 내가 이미 식사를 했구나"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뉴턴은 연구에 열중했습니다. 하지만 뉴턴은 강의 시간을 한 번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뉴턴 교수님, 자연이란 무엇인가요? 자연은 일정한 법칙에 따라 운동하는 복잡하고 거대한 기계이지요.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그 일정한 법칙을 찾으려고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뉴턴이 답했습니다. 교수님, 교수님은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저는 한 가지 문제에 빠져들면 그 해답이 될 수 있는 일정한 법칙을 찾아낼 때까지 계속 생각에 생각을 거듭합니다. 그리고 그 해답들이 한 줄기 빛처럼 밝아져서 분명해질 때까지 기다리지요. 이것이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입니다. 뉴턴은 집중력과 끈기야말로 일정한 법칙을 발견하는 기본 자세임을 힘주어 말했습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수학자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